자, 오늘은 앞으로 있을 6, 7, 8월 기출반을 어떻게 진행할 건지 얘기하면서 최근에 기출문제 하나를 같이 보려고 그래요. 6월부터 시작되는 서양음악 기출반은 어떤 반이냐면 기초이론, 그리고 서양음악사, 그리고 화성대의와 형식까지 다 하나로 종합된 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작년과는 커리가 약간 다르게 아침부터 제가 저녁까지 쭉 하나의 강좌로 구성을 했는데, 말하자면 서양음악의 모든 영역이 하나로 통합된 그런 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최근에 문제들을 보면 문제들이 모는 모이다에 아주 단순한 지식을 물어보지는 않아요. 그래서 꽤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하고 악보를 또 그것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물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영역별로 각 과목별로 잘라서 하기보다는 그 서양음악의 여러 과목들을 통합해서 전체적으로 그 내용을 엮어서 다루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돼요. 예를 들어서 하나의 문제를 보려고 그러는데 화면에 보시면 가장 최근에 출제되었던 문제 중에 A형 7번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자, 우리가 흔히 론도 형식 문제다 이렇게 말하는 그 7번 문제죠. 다음은 모차르트의 피아노 소나타 K284 제2악장 론도다. 가는 그러면서 론도의 연결 구조와 조성 구조를 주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이거를 외우기는 하죠. 론도의 조성 구조가 어떻고 뭐 A, B, A, C, A 이런 것을 외우죠. 그런데 사실상 가에서 이 표를 우리한테 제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악보들을 많이 주면서 이건 리프레인 악보고 이거는 경가구 악보인데 이 악보들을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는지 그 표에서 매칭하는 그런 문제를 주고 있어요. 사실상 여기에 나오는 문제들을 보면 론도 형식의 지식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하는 것이 맞죠. 그런데 형식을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사실 굉장히 다층적인 지식을 요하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미 형식의 그 조성 구조는 표로 줬거든요. 그래서 악보를 분석하고 빠른 시간 내에 그것을 분석을 해서 이 표와 매칭을 시켜야 하기 때문에 화성법에 상당한 지식을 같이 엮어 놓고 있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그 작성 방법을 보세요. 그러면 나의 리프레인에 적용된 작곡 기법을 쓸 것. 그렇죠. 그러니까 단순히 론도 형식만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은 그 작곡 기법, 여기서는 변주 기법을 물어보는 것이죠. 이 변주 기법도 더해서 묻고 있는 그런 문제예요. 아마도 이 변주 기법은 여러분이 파악하기가 아주 어렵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나의 악보를 보시면 A1이 이렇게 제시되고 있는데 그 다음에 A2로 나올 때는 이렇게 기본적인 그 선율 골격과 화성 진행이 같죠. 그런데 얘가 약간의 장식이 더해가지고, 그쵸? 변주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A3를 보면 좀 더, 그쵸? 음가가 쪼개져서 변주된 것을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변주 기법 이렇게 쓰시면 되는 문제죠. 근데 그 두 번째, 세 번째 항목 작성 방법을 보시면 여기는 문제가 상당히 까다로워요. 보시면 두 번째 항목 보시면 다의 경과구 기역이 들어갈 위치가 어디냐 이렇게 묻고 있거든요. 저 다의 경과구 기역을 제가 다시 한번 쳐보면 악보가 이렇게 되죠. 그렇죠? 이렇게 가고 있는 악보예요. 그러면서 우리한테 이 표에서, 그렇죠? 그 가의 표를 보면 1, 2, 3, 4가 있는데 도대체 이것이 어디이냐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이의 위치에 어디인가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지금 제시된 이 경과구가 어느 조에서 어느 조로 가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파악해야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화성학의 그 화음 분석하는 스킬, 그리고 전조를 읽어내는 스킬을 가지고 있어야만 사실상 이 문제 정확한 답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이 악보를 보면 처음에 타란딴 그 시작하는 부분은 조성이 A major죠. 그렇죠. 즉 으뜸조예요. 그런데 그 뒷부분을 보면 이제 두 번째 마디에서부터 이미 D 샵이 나타나죠. 그렇죠? 그리고 계속 D 샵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맨 마지막 마디도 보면 이런 식으로, 그죠? C, 레 샵, 파 샵의 화음을 보여주면서 D 샵을 포함하고 있고, 이것은 어느 조성의 딸림화음을 보여주는 것인가요? 그렇죠. E major의 딸림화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즉, A major에서 지금 E major로 전조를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파악해 냈어야지만 여러분이 답을 1번 이렇게 정확하게 쓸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 세 번째 항목도 여러분이 많이 어려웠다고 얘기하는 그런 항목인데요. 보시면 다의 경과, 무, 니은 이후에 나타날 조성이 무엇이냐 하는 건데, 가의 조성관계에 근거해서 이 다음에 나올 조성을 파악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니은 부분을 보면 자, 어떻게 시작하고 있나요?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니은이 진행되는 것을 보면 특히 뒷부분으로 갈수록 더 명확해지는데 어떤 화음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냐면 미, 솔, 샵, 시 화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맨 끝에 보면 이것은 사실상 하나의 화음으로 쓸 수 있는데 미, 솔, 샵, 시 화음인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미, 솔, 샵, 시 다음에 어디로 진행을 할까요? 그렇죠. 1도, A 장조의 1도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 니은 경과부를 보면 사실상 그렇죠. 이미 그렇죠. 그 미, 솔, 샵, 시 화음이 나왔고 그래서 계속 진행을 하다가 이런 passage를 거쳐서 미, 솔, 샵, 시, 그쵸? 이 A 메이저의 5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다음에 아, A 장조의 으뜸화음으로 다시 라도미 이렇게 진행하겠구나 하는 것을 읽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악보상 그 표상으로 보면은 이 부분이 들어갈 위치는 번호로 얘기하면 사실상 4번이거든요. 다양한 조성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으뜸조로 돌아가는 이런 부분인데 우리한테 몇 번이냐고를 물어보고 있진 않죠. 답에서는 이후에 나타날 조성이 무엇이냐 이렇게 묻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 부분이 A장조의 딸림화음을 강조하면서 A장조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나타날 조성이 A장조, 즉 으뜸조다 이렇게 서술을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부분을 어느 조성으로 진행하고 있는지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이 주어진 악보를 빠르게 또 정확하게 그렇죠? 그리고 이 뒤에 끝나는 부분의 종지형이 어떤 것인지를 금방 파악해야 되는 그런 문제인 거예요. 이 곡 자체를 보면 2악장이죠. 그렇죠? 2악장의 론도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사실 이 K284는 좀 특이해요. 그러니까 1악장 이제 D major 악장이 있고 2악장이 론도 형식이고 그 다음에 3악장이 변주곡 악장이에요. 그래서 악장 구조도 좀 특이한 그런 곡인데 이 곡을 여러분이 어떤 분들은 미리 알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악곡을 미리 알고 사실은 분석을 해본 그런 선생님들은 굉장히 소수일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분석을 해봐서 이 곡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사실상 시험 시간은 굉장히 제한돼 있잖아요. 그런데 시험 시간에 그 악보를 처음부터 막 복기를 해가지고 이 부분이 어느 부분에 있는 부분이었지 그거를 다시 막 전체 악보에서 찾아내가지고 답을 쓰고 하는 것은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죠. 그렇죠? 시험 시간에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내가 알고 있는 막 악보를 되살리고 기억해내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악보를 보고 아, 이 부분에 지금 조성이 무엇이구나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을 다 써야 하는 그런 지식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굉장히 여러 가지 스킬을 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론도 형식에 대한 지식도 알고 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지 론도 형식의 문제가 딱 나왔을 때 아, 오케이. 론도의 조성구조는 이렇게 되는 것이지 이렇게 하고서 전체적인 맥락을 파악할 수 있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화성학의 기본 스킬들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화음 분석하는 능력, 전조 파악하는 능력, 그런 것들이 있어야지 이 부분이 어느 조성으로 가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고, 또 그것을 이 문제 출제한 사람이 원하는 것을 딱 캐치해서 저 주어진 시간 안에 알맞게 서술하는 것이 필요하죠. 그렇죠? 그래서 기출반에서 여러분이 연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굉장히 여러 가지예요. 사실상 기출반이라는 것은 기출 문제 푸는 것 자체의 그 목적이 있진 않아요. 물론 기출 문제도 풀죠. 제가 풀이도 하고 그렇지만 그 기출 문제를 보고 기준을 삼는 것이죠. 그래서 아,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이해 문제 경향은 이렇구나. 아, 형식을 이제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구나 하는 것을 파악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출 문제를 중심으로 그 기준점을 잡아서 그 옆에 그리고 상하 이동을 하면서 그 주변 토픽들을 살펴보는 것이죠. 형식 문제다 하면 형식 문제는 보통 한 해 한 개 정도는 보통 출제가 되죠. 그러니까 그 형식에 대한 일단 기본적인 원리를 알아야 될 것이고요. 이 형식은 어떤 형식이고 조성 구조는 어떻게 가는 것이고 대표적인 작품은 어떤 것이 있고 하면서 분석도 해보고 하는 그런 훈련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 화성학의 지식을 활용할 수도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답안으로 쓰는 연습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기출반에서는 어떤 하나의 토픽이 있으면 그 토픽에 상하 좌우 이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 토픽 주변의 것들을 살펴보면서 그 토픽을 완전하게 숙지하고요. 그 다음에 그 토픽과 관련된 다른 것들을, 그러니까 옆에 것들, 뭐 이전의 것들, 동시대 것들, 아니면 다른 악보를 주고 응용을 하라고 한다든지 어떤 것을 물어보더라도 여러분들이 걔를 적용할 수 있도록 훈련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출문제를 살펴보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 상하 좌우에 있는 토픽들을 같이 연결해서 훈련하는, 다시 숙지하는 그런 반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초반에 2, 3, 4, 5월 달에 심화반이 끝난 다음에 6월부터 기출반이 시작되는데, 사실은 3, 4, 5월 달에 내용을 다시 어떤 면에서는 토픽을 중심으로 또 다시 정리하기도 하고 보강하기도 하고 그런 측면을 가지고 있다는 거를 말씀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6, 7, 8월을 여러 가지 영역이 통합된 그런 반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제가 화성, 대위, 그 다음에 형식 부분을 따로 떼가지고 수업을 했기 때문에 올해는 커리큘럼이 약간 달라진 측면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올해는 그 화성대위 형식이 이 기출반 안으로 하나로 다 들어간 것이구나, 영역 간의 통합을 위해서 하나로 합쳐졌구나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형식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의 형식, 그래서 이 매주마다 관련 토픽이 나올 때마다 그 형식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할 거예요. 그리고 관련 작품들도 분석을 하고요. 화성법의 토픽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그 화성법의 토픽을 제가 다시 리뷰를 하고, 그다음에 관련 분석 문제도 풀어보고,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그 부분을 같이 얘기하고 다시 풀어보기도 하고요. 음악사의 어떤 토픽이 나오면 그 토픽과 관련된, 그쵸? 그 앞뒤를 연결해서 같이 살펴본다든지, 그 토픽을 더 심화해서 악곡들을 더 살펴본다든지, 그쵸? 여러분이 자주 틀리는 부분들을 제가 다시 리뷰를 한다든지 하면서 그 토픽을 다시 정리하고 상하 자료를 살펴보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답안지 쓰는 연습을 정말 본격적으로 할 거예요. 그래야지 여러분이 이제 후반기에 모의고사도 보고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문제에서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캐치할 것인가, 시간 안에, 그리고 어떻게 어떤 키워드를 써서 어떤 식으로 답안을 써야 할 것인가, 주어진 시간 안에 그 정해진 분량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관한은 답안 쓰는 요령에 관해서도 많이 연습하는 그런 반이 기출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남은 5월 동안 잘 마무리하시고, 그 다음에 기출반은 6월 첫 주에 시작돼요. 서양음악 기출반은. 그래서 기출반에서 다시 여러 영역들을 통합해서 다시 살펴보고 또 심화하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다 같이 6월에 만나겠습니다.